안녕하세요. 에, 저는 정방섭입니다. 제가 아주 젊었을 때 만든 영어 문법과 구문, 이것을 그 구조화해서 삼백팔십삼 개를 만들었습니다. 에, 아주 젊었을 때 만든 것이지만은 오늘에 와서 또 이렇게 보니까 아, 정말로 어, 잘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부터서 여러분들에게 에, 삼백팔십삼 개를 하나씩 하나씩 그 강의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특히 고등학생 여러분들 에, 영어에 좀 그 취미가 없더라도 어, 제 강의를 들으면은 영어의 문법과 어, 영어의 구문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에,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by the 계측단위 명사를 공부하게 될 겁니다. 에, 전체 일 번부터서 십이 번까지 쭉 한번 훑어보시죠. 그 예문도 한번 보시고. 그러니까 아, 계측단위 명사의 앞에는 반드시 정관사 the를 붙이고 어, 전치사는 by를 쓴다 하는 것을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 이 시간은 에, 삼백팔십삼 개의 구문 중에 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두 번째 시간 한번 볼까요? 이 번 정관사가 by the, 이, 이 the가 정관사죠. 이 the를 by와 같이 써서 계측단위 명사와 같이 있을 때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일 번부터서 십이 번까지 보면 전부 by가 있죠. By. 이렇게 by가 나와 있고, 여기도 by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계측단위 명사 앞에는 무조건 하고 정관사 the를 써야 돼. The. 다 the죠. 전부 the. The. 정관사 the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측단위 명사 앞에는 언제든지 정관사 the를 쓰고 전치사는 by를 쓴다. 이런 뜻이요. 그러니까 by the month 하면은 한 달 단위로, 한 달 단위로. By the dozen 하면은 다스 단위로, 다스 단위로. 옛날에는 연필 한 다스 하면 열두 개, 열, 다, 다스 단위로 썼는데 요즘은 이 다스 단위가 별로 아, 사용이 안 되고 있죠. By the dozen 하면 단위, 다스 단위로. 삼 번 by the yard 하면 야드 단위로 말해. 야드 단위로. 보통 그 일 야드 하면은 에, 영 점 구일사 미터죠. 영 점 구일사 미터. 약 일 미터가 못 되는 거죠. 사 번에 by the acre. By the acre 하면은 그 acre, acre 단위로, acre 단위로.
어, 일 에이커 그러면은 사천구백사십육 점 팔 평방미터. 사천구백사십육 점 공, 아, 다시 사천구백사십육 점 팔 평방미터죠. 어. 그 다음 오 번에 by the minute, 뭐 분 단위로. by the minute 분 단위로. 그 다음에 육 번에 by the kilometer 그러면 킬로미터 단위로, 어, 킬로미터 단위로 그런 뜻이죠. 칠 번에 by the gallon 하면 갤런 단위로, 어, 갤런 단위로. 그 다음에 그 일 갤런 하면 일 갤런이 약 삼 점 칠팔오 리터죠. 일 갤런 하면 약 삼 점 칠팔오 리터. 그 다음에 팔 번은 어, 어, by the pint, 어, by the pint. 그러니까 pint 단위로 일 pint 그러면 영 점 사칠 리터, 영 점 사칠 리터. 어. 그 다음에 by the foot, 어, by the foot 하면 푸트 단위로. 십 번 by the hour, by the hour 그러면 시간 단위로. 십일 번은 by the can 그러면 깡통 단위로, 어, by the can. 그러니까 맥주 같은 거 이런 건 깡통 단위로 팔지 않아요? By the can 깡통 단위로. 그 다음에 by the meter, 어, 미터 단위로, 어, 미터 단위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계측단위명사를 쓸 때에는 반드시 정관사 the를 붙이고 전치사 아, by를 쓴다. 아, 그리고 해석은 거의 다 로로 끝나죠. 단위로, 단위, 야드로 이렇게 로, 로로 끝나죠. 로로. 단위로 하니까. 일 번 예문을 보면은 we board, 우리는 하숙을 친다. 근데 하숙을 어떤 단위로 치냐면 by the month, 월 단위로 친다. 네. We board by the month. 우리는 하숙을 치는데 월 단위 하숙을 친다. 이게 한 달 끝나고 나면 또 그 다음에 하숙세, 하숙비를 내야 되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죠. 이번에 they sell the pencils by the dozen. 이걸 있는 액면 그대로 번역하면 그들은 sell 판다, the pencil 연필을 판다, by the dozen이니까 다스 단위로 판다 이런 뜻인데 이때 they는 막연한 일반이니까 연필은 다스 단위로 팔린다 이제 그렇게 해석하면 무난한 거예요. 이걸 they 놓고 그들이라고 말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막연한 일반이기 때문에 그냥 연필은 다스 단위로 팔린다를 영작을 하면은 they sell the pencils by the dozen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다시 이야기하면은 계측단위명사는 이거 month, dozen, yard, acre, minute, kilometer, gallon, pint, foot, hour, can, 미터 이런 것이 전부 계측단위 명사예요. 이 계측단위 명사 앞에 정관사 the를 반드시 붙여야 돼요. 그리고 전치사는 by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by the를 안 쓰고 부정관사 a나 an을 쓰면 틀리죠. 그렇게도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